디모데전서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합독하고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디모데전서 오 장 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어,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아멘. 자, 이 목회자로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한 좀 세부 지침과 또 각 계층 여러 사람들의 그 어떤 그런 성도들에 대한, 어, 이렇게 목회자의 자세, 또 그것과 관련된 교훈을 지금 나누고 있는 디모데전서 후반부 사 장부터 육 장까지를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 장인데요. 오 장 전체는 다 아니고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목회자가 참 교사로서 힘써야 할, 어, 일들에 대한 권면인데요. 어, 다양한 성도들을 대하는 목회자의 태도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참 과부의 구제와 관련된 것, 또 이 참 과부를 어떻게 교회 내에서 활용하느냐에 대한 부분도, 어, 적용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좀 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보겠는데요. 어, 먼저 이제 바울은 남녀 각 연령층의 성도들을 대하는 목회자의 태도에 대해서 이제 일 절, 이 절에 교훈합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어, 당연하죠, 그죠? 어, 또 뭐 권하라. 그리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이 하며, 오, 참 맞죠, 그죠? 나이 드신 분이 있으면 이제 권면을 하는데 아버지께, 아버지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듯이 하라 이거죠. 꼭 막 혼내듯이 하지 말아야죠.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어, 내, 내 동생이나 내 형제에게 하듯 하라 이 말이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뭔가, 어, 야한 생각이나 뭔가 이렇게, 이렇게 좀 잘못된 생각을 가지지 말라 이 말이겠죠. 한마디로요, 가족을 생각해라는 거죠. 여러분, 누가 내 가족을 함부로 생각한다면 화가 나잖아요. 근데 아, 내 딸 같아서 막 그런다. 아, 내가 내 자식 같아서 그런다면서 아주 이렇게 비인격적인 행동들을 서슴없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어, 가족처럼 음, 나이 드신 분이든 또 이렇게 어, 젊은 남자 여자든 간에 누구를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렇게 좀 마음을 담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참, 그건 참 당연한 거겠죠. 그죠? 근데 그 당연한 게 당연한 게 되지 않는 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자, 삼 절부터 십육 절을 통해서는 음, 그 당시 좀 과부들이 이렇게 미망인들이죠. 이렇게 좀 교회 내에 많았던 것 같아요. 그들의 처우 문제에 대한 어떤 교훈인데요. 지금 우리 시대에는 좀 적용되지 않는 부분도 사실은 있다 보여요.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뭐, 뭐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제 홀로 된 사모님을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걸로 조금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도 좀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먼저 그 시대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삼 절에 보면 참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합니다. 참과부는 남편을 사별한 여성을 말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뭡니까? 자신을 돌보줄 이렇게 가족이 없어서 그야말로 외롭고 궁핍한 처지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가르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먼저 일반적인 성도의 관계를 말한 다음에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게 지금 사실은 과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들은 뭡니까? 교회 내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 신앙생활을 같이 하기 힘들 만큼 가난하고 힘들고 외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이나 이렇게 보면은 어, 고아나 과부와 같이 힘없고 연약한 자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보이라고 하나님은 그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에 해야 될 게, 교회가 해야 될 게 힘든 사람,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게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어, 그런 사역 중에 하나라는 생각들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어, 예를 들면 남편이 죽었는데 남편이 죽기 전에 자식이 있는 가운데 죽었다면 그, 그 자식들이 엄마를 잘 모시도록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고요. 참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참 과부인데 아무도 없어요. 혼자 생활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어, 뭐 결혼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막 그것을 하다 보면 신앙에 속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또 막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중에 결혼하라고 하면 하면 되겠죠. 그런데 내가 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버리면 그때부터 자꾸 뭡니까? 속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번 어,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사별을 했으니까 다시 할 경우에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주야로 항상 기도와, 그러니까 간구와 기도를 하는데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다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뭡니까? 우리가 영적인 걸 놓치고 육신적인 것을 추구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육신적으로는 살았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죽어버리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경 쓰라 이 말이겠죠. 그죠? 자, 칠 절부터 팔 절입니다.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어떤 의미에서는요, 자기 가족 중에서 과부가 있다든지 홀로 된 미망인이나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뭡니까? 돌보라 이거죠. 그건 오히려 뭡니까? 불신자보다 더 돌보지 않고 자기 그냥 배만 채운다면 그것은 뭡니까? 정말 악한 자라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면 당연히 우리 가족 중에서 어려운 사람을 돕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유, 내 코가 석자인데 내 코가 석자든 어쨌든 내 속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통해서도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베풀라 이 말이겠죠. 이제 요 구 절부터가 이제 조금 우리가 좀 고민할 부분이에요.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이렇게 나와요. 명부에 그 당시에 과부 명부를 왜 만들었는지 몰라요. 근데 이제 두 가지 견해가 있어요. 구제 대상이니까 그 명부에 정말 진짜 신실한 과부를 구제해 주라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럼 신실하지 않으면 안 돌볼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한 견해가 뭐냐면 어, 그 과부 중에서 신실한 사람, 또 믿음이 좋고 그런 사람들에게 뭡니까? 그 행위를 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 한마디로 어, 교회에 봉사를 하게끔 하라는 겁니다. 그런 일에 어, 그걸 사용해라 이 말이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요 두 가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하나는 그냥 구제 대상으로서 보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교회 봉사 측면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음, 앞에 이제 첫 번째를 볼 때는 뭐 삼 절 이하부터 과부를 보살필 것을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십육 절에도 참 과부를 도와주라는 언급을 통해서는 이 과부의 어떤 구제 대상으로 삼기 위한 건데, 그래도 교회에서 도울 때는 좀 이런, 이런 사람들을 도우라 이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또 이제 두 번째, 어, 이렇게 교회 봉사를 담당하는 것을 볼 때는 선한 행실에 대한 증거를 가지라. 또 아니면은 처음 믿음에 대한 언급이 십이 절에 나오거든요. 또, 또 젊은 과부들에 대하여 있었던 제안을 언급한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나오는 그걸 보면, 아, 이들이 교회의 일을 조금, 제가 볼 때 두 가지가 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부 전체를 좀 돕기 위해서 과부라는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명부를 하는데, 그 중에서 신실하고 행실이 있는 사람들은 교회의 일꾼으로 사용해서 어, 같이 심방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게끔 했지 않았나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젊은, 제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너무 젊어서, 어, 아직까지 정욕이 있으면 그런 과부 명부에 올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명부 자체가 뭐죠? 교회 봉사와 관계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을 수도 있는 거다 이 말이죠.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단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그러니까 젊은 과부들 중에서는 아직도 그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다시 돌아가 버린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핵심은 개인 신앙의 중요성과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는 부분을 보라, 이렇게 얘기죠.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사람들을 활용할 때 그게 정말 개인적인 신앙과 또 교회의 덕이 되는 것들을 같이 생각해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또 이제, 이제 십육 절 마지막인데요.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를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교회가 과부들을 도와주면 제대로 도와줄 수 없고 시험거리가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어, 믿는 어떤 여자의 어떤 그런 친척이 있거나 좀 그렇게 되면 뭐십니까? 해라 이 말이죠. 믿는 여자라는 것은 그 불신자 남편을 둔 여자라고 하는 견해와 개인적으로 어떤 경제적을 갖춘 과부나 미혼녀를 가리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뭐, 어, 그, 어쨌든 이런 어떤 과부가 있다 그러면은 뭡니까? 좀 제발 이게 뭡니까? 옆에서 조금 친척들이 도와줘서, 어, 하게끔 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제가 이거를 쭉 볼 때 한마디로 교회가, 어, 가장 이렇게 말이 나오지 않고 누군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교회 행정들을 해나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걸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한쪽을 하면 한쪽은 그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전체가 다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디지만 찾아갈 수 있는. 그래서 교회는요, 효율을 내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공감하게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된다라는 것들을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데 천년만년 살 게 아니라 어, 주님 앞에 설 때가 있으니까 우리의 물질이나 우리의 모든 재능을 천년만년 우리가 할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주님 앞에 쓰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오늘도 누리고 어, 교회의 이런 과부와 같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정말 도와주고 같이 인도받아야 될 대상들을 생각한다면 좀 더 우리가 깊이 있게 이런 어, 바울이 쓴 부분을 우리 시대에 적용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딱히 아직은 떠오르지 않는데 저는 생각나는 게 아까 홀로 된 사모님에 대한 부분들은 좀 떠오르는데요. 그거 외에는 잘 없는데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풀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고민하고 그죠? 그런 응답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말씀 따라가는 축복 속에 있도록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 내에서도 어, 그 당시에 과부들이 많았던 것처럼 또 이 시대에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돕고 신경 쓰고 관심을 가져야 될 사람들이 있음을 봅니다. 믿음으로 그들을 돕고 지도하고 양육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